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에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자 주님 전에 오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는요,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그 내용을 보시면 이 교회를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안타까워했던 이유는 고린도 교회가 교회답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모이면 기뻐해야 하는 그러할 공동체가 그러지를 못했더라는 것이죠. 모일수록 갈등과 분열이 커지는 그런 이상한 공동체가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단호하게 말하죠. 우리 본문 십칠 절 말씀인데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아멘. 주님은 왜 우리를 교회로 모이게 하신 걸까요? 단순히 밥 먹고 친해지라고 그러한 이유로 우리를 교회로 모이게 하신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교회로 모이게 하신 이유는 서로 사랑하며 한 몸으로 하나 되게 하시려는 이유에서 교회로 모이게 했더라는 것이죠.
하나 되려면 반드시 사랑이 필요하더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만약에 교회에서 사랑이 사라지게 된다고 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생기게 되겠습니까? 교회 안에 사랑이 사라지면 모임은 더 이상 모임이 아니라 갈라짐이 될 수밖에 없더라는 거죠. 성찬도 마찬가지로 구별된 음식을 나눔이 아니라 욕심껏 자기 배를 채우는 세상적인 모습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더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책망했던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고린도 교회는 어쩌다가 그런 지경이 된 것일까요? 우리 본문 십팔 절 말씀인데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아멘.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고 어느 정도는 그 소문을 믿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고린도 교회는 모일 때마다 분쟁이 있었고 그러자 그 모임은 사람을 살리는 모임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해치는 그런 모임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의 중심이 주님이 교회 중심이어야 하는데 어느새 사람들의 욕심과 자랑이 교회의 중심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한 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 한 몸 안에서 발이 손을 무시할 수 없고 귀가 눈을 무시할 수 없더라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작은 분열, 작은 이기심 이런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게 된다면 결국 그 모임은 해로운 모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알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단호하게 경고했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과연 모일 때마다 주님 안에서 다툼 없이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는 그러한 공동체입니까? 아니면 내 생각과 내 주장만 강해져서 혹시 누군가가 상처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는요, 너희 중에 큰 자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이 큰 자가 갑이 됩니다. 을이 되는 게 아니고 갑이 되는데, 그런데 교회는 다르다. 큰 자가 을이 되어야 한다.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랬고, 섬기는 자가 을이 아니라 사실 알고 보면 나중에 보면 그가 사실은 갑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희락교회 공동체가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중심이 되기를 소원함으로 말미암아 모일 때마다 서로 섬기고 서로 큰 자가 되어서 주님 안에서 유익함을 서로 함께 나누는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이십 절 이하를 보시면 고린도 교회는 성도들이 함께 식사하는 애찬과 또 주님이 명하신 성찬을 함께 이렇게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부유한 성도들은 자기의 능력대로 음식을 넉넉히 가지고 와서 먼저 자기들이 먹고 마셨더라는 것이죠. 반면에 가난한 성도는 일하느라 늦게 올 수밖에 없었는데 그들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먹을 것들이 다 없어지고 다 사라졌습니다. 먹고 배부른 자와 먹지 못해서 굶주린 자가 교회 안에 동시에 존재하고 있었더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것을 교회를 업신여기는 죄다라고 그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특별히 더욱이 이 성찬은 단순한 식사 개념이 아닙니다. 성찬의 자리는 예수님이 당부하신 것처럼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겠다고 다짐하며 섬김과 나눔을 다짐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성찬의 자리이더라는 것이죠. 서로 사랑하겠습니다. 서로 섬기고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자리가 바로 성찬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의 자리는 오히려 자기의 배만 채우고 자기의 욕심만 채우려고 했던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며 사랑과 배려를 내가 실천해야지 그렇게 다시금 다짐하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배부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함께 나누는 기쁨이더라는 것이죠. 성찬은 주님의 명령이지만 만약에 그 속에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아무리 수없이 많은 성찬을 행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실 때마다 사랑과 섬김을 다짐하고 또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 은혜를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바울은요, 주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있었던 일을 전하면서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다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인데요. 다시 한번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찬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자리이죠. 성찬의 떡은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주님의 몸이며 성찬의 잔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주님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채찍에 맞으셔서 자기의 몸을 찢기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쏟으신 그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리가 바로 성찬의 자리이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음을 선포하고 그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금 붙잡게 됩니다. 성찬 자체가 복음의 의미가 담겨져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찬은 단순한 형식이 아닙니다. 무슨 뭐 거창한 기념일의 행사도 아닙니다. 성찬은 우리가 다시금 예수님의 사랑 앞에 무릎을 꿇는 자리요, 그 사랑으로 교회가 하나 되는 자리입니다. 성찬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성찬을 어찌 감히 성찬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단순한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 우리가 다 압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바로 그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 몸을 이루고 있는 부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 되려면 반드시 사랑이 필요합니다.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향한 사랑, 또 성도들을 향한 사랑, 이 두 사랑의 축이 반드시 필요하더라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교회는 사분오열 다 흩어지고 쪼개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개인주의, 집단 이기주의 이런 것들이 만연하고 있죠. 좋은 것은 내가 먼저라는 그러한 이기적인 목소리가 여기저기에서 터져나옵니다. 좋은 것은 상대방이 먼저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그러질 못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세상과는 정반대여야만 하죠. 세상은 자기가 먼저 받으려고 애쓰지만 교회 안에서는 내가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자기가 높아지려고 애쓰지만 교회는 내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낮아지는 사람, 나를 낮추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의미입니다. 사랑이 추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받으려고 하기보다는 주는 것이 사랑이고 내가 높아지려고 하기보다는 낮추는 것이 사랑이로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화려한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할 것은 화려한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없이는 하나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있을 때 교회는 진짜 교회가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만 합니다. 과연 나는 교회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 자리, 내 권리, 내 유익만을 생각하며 그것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입니까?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다짐하며 그 사랑을 평범한 우리 일상 속으로 흘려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유통하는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고린도 교회가 사랑을 잃어버려서 분열과 다툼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욕심과 교만이 자리 잡을 때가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해롭게 했던 우리의 부족함과 이기심, 그런 것들이 있다면 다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주님의 몸을 찢으시고 보혈을 흘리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해주셨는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서로를 위해 낮아지고 서로 나누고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임이 해로움이 아니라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상처가 아니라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사랑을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나보다 남을 먼저 세워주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에 우리를 보면서 저들은 참으로 주님의 제자들이구나, 저들은 사랑, 서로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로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 희락교회가 주님의 십자가 사랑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게 하시며 성찬의 은혜로 하나 되어서 이웃과 세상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십자가 앞에 엎드려 기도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 차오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우 말씀으로 우 형통하리라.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우 말씀으로 우 형통하리라. 우 형통하리라.